안녕하세요. 이제 어떤 유튜브 영상을 재생시켜도 골프 팔 세대 광고가 제일 많이 나오는 아재맛 골프입니다. 아, 정말 골프 팔 세대 광고는 이제 외울 지경이에요. 뭐 알고리즘은 광고를 많이 보여주면 골프 칠 세대에서 골프 팔 세대로 옮겨갈 거라 생각하는 걸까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죠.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아울러 이 영상에서는 괜찮은 골프 칠 세대 중고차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주행거리는 얼마까지 괜찮은지, 뭐 주행 환경에 대한 엔진 선택 방법, 그리고 외관과 성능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오늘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골프 칠 세대에는 고질병이 있는데 이걸 체크하는 요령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질병이라고 하면 성능과 관련된 부분이 대부분이겠지만 내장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이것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골프 칠 세대는 문이 네 개니까 네 개의 도어 포켓이 있고요. 운전석 오른쪽에는 콘솔 박스, 조수석 앞에는 글러브 박스가 있죠. 이렇게 바로 보이는 것 말고도 숨겨진 수납 공간이 더 있어요. 운전석과 조수석 아래쪽에 슬라이드 포켓이 있고요. 운전석에 앉으면 왼쪽에도 작은 공간이 있죠. 문제는 이 왼쪽에 보이는 포켓입니다. 원래는 글러브 박스처럼 부드럽게 열리지만 뭐 제 차도 그렇고 여러 차량에서는 이게 힘없이 툭 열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 포켓은 열린 상태에서 무릎으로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내부에 어떤 부품이 빠져버리는 것 같아요. 물론 대시보드 전체를 뜬 후에 다시 고정시키면 되겠지만 이거 완전히 대공사죠. 그래서 <laughs> 다들 그냥 다니시는 것 같아요. 뭐 힘없이 툭 열리는 것이 큰 문제는 아니니까요. 참고로 운전석과 조수석 아래쪽의 슬라이드 포켓은 열리는 것도 조금밖에 안 열리고요. 공간도 작아서 큰 물건은 넣기 힘들어요. 뭐 공간도 한 담배 세 갑 정도 넣으면 끝나는 것 같아요. 골프 칠 세대의 고질병 중 가장 많은 비율로 발생하는 것은 워터펌프의 누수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벨트 교환 세트에 워터펌프가 포함되어 있어요. 워터펌프의 역할은 냉각수를 순환시켜주는 건데 차량에 따라 냉각수가 많이 새는 경우도 있고 조금 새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꽤 많은 차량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아, 물론 안 새는 차량도 있기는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새는 차가 월등히 많아요. 일단 워터펌프의 위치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엔진 투서도를 보면은 벨트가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다들 알고 계시는 타이밍 벨트죠. 타이밍 벨트라 부르는 이유는 흡기와 배기 밸브의 개폐 시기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가장 위쪽에 제일 큰 크랭크샤프트 드라이브 휠의 역할이에요. 또한 타이밍 벨트가 돌아가면서 연결된 여러 요소들이 함께 작동하죠. 이미지에서 coolant, 펌프, 드라이브 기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어에 워터펌프가 연결되어 있어요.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가장 큰 일 번이 크랭크샤프트 드라이브 휠, 이 번은 아이들 롤러, 삼 번이 고압 펌프, 사 번이 워터펌프입니다. 오 번도 아이들 롤러고요. 육 번은 타이밍 벨트의 장력을 유지시켜주는 텐션 롤러죠.
워터 펌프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발전기고 그 아래쪽에는 에어컨 컴프레셔가 있어요. 흔히 타이밍 벨트와 헛갈리는 외벨트, 파워벨트 부분입니다. 뒤쪽으로 타이밍 벨트가 보이실 거예요. 타이밍 벨트를 교체하기 전 이 외벨트 부분을 먼저 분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타이밍 벨트와 외벨트를 함께 교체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뭐 가끔 워터 펌프에서 냉각수가 새면 벨트가 젖는다, 이걸로 누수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외벨트는 냉각수로 젖을 일이 없고요. 타이밍 벨트 커버를 떼내기 전에는 타이밍 벨트가 젖었는지 알 수가 없죠. 구조가 이렇기 때문에 결국 워터 펌프의 누수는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결국 워터 펌프에 문제가 있는 차량은 하부에 분홍색 액체가 떨어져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뭐 이 정도라면 냉각수 보조 탱크에서 냉각수가 얼마 없을 확률이 높아요. 이건 제일 잘 보이는 부분에 냉각수 보조 탱크에 냉각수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보면 되겠죠. 사실 워터 펌프는 내가 한 번쯤 교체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게 속 편할 겁니다. 이거 교체하면서 타이밍 벨트와 외벨트도 함께 교체하면 공임을 아낄 수 있고요. 워터 펌프, 외벨트, 타이밍 벨트 세트는 정식 센터 비용으로 한 백삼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물론 일반 정비소에서는 팔, 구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 겁니다. 워터펌프처럼 플라이휠도 폭스바겐 차량의 고질병이죠. 플라이휠은 엔진과 미션 사이에서 동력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플라이휠에 문제가 생기면 문제 부분에 따라 양은 냄비를 쇠젓가락으로 치는 소리나 뭐 경운기 털털거리는 소리, 덜그덕거리는 소리 등 유튜브에서 골프 칠 세대 플라이휠 노이즈 혹은 뭐 플라이휠 소음으로 검색해 보시면 영상이 꽤 많이 나오는데 <laughs> 소리가 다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소리만으로 플라이휠 증상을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시동을 걸었다가 끌 때 당그르르르 하면서 꺼지는 경우는 플라이휠 문제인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죠. 만약 중고차 구매 시 이런 소리가 들린다면 플라이휠 교환 비용을 빼달라고 하세요. 플라이휠 교환 비용은 대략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예요. 적어도 사오십만 원 정도 뺄 수 있어도 도움이 되겠죠. 아하, 물론 판매상은 에이 이런 소리 나는 건 별거 아니에요. 그냥 타도 돼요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럼 가운데 손가락 날려주세요. 아, 아닙니다. 이러면 안 되죠. 물론 당연히 타도 괜찮을 리가 없어요. 사진 가운데 톱니 보이시죠? 플라이휠에 문제가 생긴 상태에서 계속 운행을 하게 되면 저 톱니가 점점 날이 서서 날카로워져요. 계속 이런 상태가 되면 결국 기어와 기어가 맞물리지 못해서 전진과 후진이 제대로 안 되는 문제까지 갑니다. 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젠타 타고 하면은 만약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수리비를 책임지겠다는 증명서나 각서를 써달라고 하세요. 그럼 삼십만 원이라도 구매 비용을 빼줄 거예요. 이거 엔진 쪽하고 미션 쪽 모두를 수리해야 하니까 비용이 꽤 나옵니다. 또한 플라이휠 교환할 때는 서브 프레임을 다 내려야 하니까 lower arm bushing이나 stabilizer bushing을 교체하면 승차감 향상과 하체 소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내렸을 때 작업을 하니까 공임도 좀 줄일 수 있고요. 또한 플라이휠은 크로스 멤버까지 내려야 하는 수리니까 교체 후 alignment를 봐주는 게 좋습니다.
골프 칠 세대 하체는 꽤 좋은 편이에요. 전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를 꽤 깊이 파고들고 빠른 속도로 돌아나갈 수 있으니까요. 물론 이게 하체의 튼튼함과 샤시의 단단함에 조화지만요. 그런데 잡소리는 좀 나는 편이에요. 대부분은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lower arm이나 stabilizer의 고무 부싱 때문입니다. 이 고무 부싱들이 성능이 꽤 좋은데 아, 내구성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경우 겨울을 세 번 지난 후부터 겨울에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어김없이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났거든요. 저는 소음에 민감한 편이 아니라서 그냥 타고 있어요. 일단 구매하려는 차량이 연식이 좀 오래됐다면 뭐 거의 대부분 그렇겠지만요. 겨울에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보시는 편이 속 편해요. 정 신경이 쓰신다면 부싱들을 싹 교체하면 됩니다. 이건 골프 칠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디젤차 전체의 문제예요. 가솔린 차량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디젤차에서 쇳가루가 발생하는 원인은 고압 연료펌프 내부의 부품이 마모돼서 그런 거죠. 흔히 보증기간 끝난 중고 디젤 수입차 사면 망한다는 얘기가 많은데 바로 이 쇳가루에 당첨된 경우 때문입니다. 수리비가 차량 가격을 훌쩍 넘어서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되기도 하니까요. 수리비가 이따위인 이유는 쇳가루가 생기면 연료라인 전체에 쇳가루가 돌게 되는데 굉장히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이걸 다 분리해서 청소하고 인젝터는 교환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중고차 구매 전 확인하는 방법은 연료 필터를 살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료 필터에 쇳가루가 듬성듬성 보이는 경우라면 구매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필터를 분리하는 순간 연료가 질질 새고 연료를 손에 묻혀가며 봐야 하기 때문에 매매상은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 그동안 제 채널에서 히터코어 이야기를 여러 번 했어요. 제 경우 냉각수 때문에 고생을 좀 했는데 아, 의외로 히터코어가 문제였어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히터코어가 막혀서 냉각 라인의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고 냉각수가 뿜어져 나오고 그리고 냉각수 부족 문제 때문에 실린더 헤드까지 교체할 수밖에 없었죠. 다행히 중고차의 상태를 보면서 히터코어의 문제를 미리 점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관련 내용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아울러 이 영상에서는 히터코어의 문제가 없는지 미리 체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실린더 헤드 교체는 최소 삼백만 원부터 시작해요. 차값이 천만 원이 안 되는데 수리비가 삼백만 원이면 골프 칠 세대를 중고로 구매하시는 분이 아니어도 히터코어 부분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수리비가 꽤 나와요. 기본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한 후에는 엔진오일과 미션오일, 연료필터, 배터리, 브레이크액 등 여러 오일과 액체류를 교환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전 차주와 잘 아는 사이라면 교체 시점을 물어볼 수 있지만 보통 뭐 그렇지 않으니까요. 아울러 이전 차주가 리콜 관련 사항을 챙겼는지 알 수 없으니까 센터를 방문해 이 부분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골프 칠 세대 일 점 사 티에스아이나 일 점 육 tdi 차량을 구매하셨다면 더 그렇습니다. 이 모델에 들어있는 칠 단 디에스지 미션 리콜이 무려 두 번이나 있었거든요.
첫 번째 리콜은 합성 미션 오일이 내부 회로의 단락을 유발해 메카트로닉스 퓨즈가 끊어질 가능성이 있었어요. 여러 차종이 대상이었는데 그중 이천십삼 년 사월부터 이천십삼 년 유월까지 생산된 칠 세대 골프 일 점 육 tdi 블루모션 모델이 포함됩니다. 이 차량은 변속기 내부 합성 기어 오일을 미네랄 기어 오일로 교체해줬어요. 두 번째 리콜은 변속기 메카트로닉스 중 어퍼 하우징 나사 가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내구성이 떨어지고 변속기 내 지속적인 유압 변화에 따라서 하우징의 균열이 생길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리콜은 메카트로닉스 어퍼 하우징 제조 식별 마크를 확인한 후에 하우징을 교체해줬어요. 이 두 가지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육 단 디에스지 미션 차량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지금까지 골프 칠 세대를 구매하기 전에 확인해야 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꽤 좋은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밖에 더 체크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뭐 이미 많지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골프 칠 세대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재맛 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